얘들 안녕? HiMiyoung 선생님이야. 이제 검정고시 고졸 영어 완전 정복을 해보도록 하자. 이름하여 영잘알 HiMiyoung 쌤이 아낌없이 퍼주는 강의. 오늘은 출제 경향 분석 및 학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자, 단기간에 성적 올리기 노하우를 오늘은 공유를 하려고 해. 오랫동안 영어를 차곡차곡 공부를 한 친구라면 고졸 검정고시 영어라고 해서 결코 어렵지 않을 거야. 금방 쉽게 성적을 올릴 수 있지만은, 하지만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정말 단시간 내에 성적을 올려야 되는 우리 친구들 많이 있잖아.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정말 단시간에 성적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오늘 선생님이 알려주려고 하거든. 이 방법은 실제로 검정고시뿐만 아니라 다른 자격증 시험을 칠 때도 마찬가지야. 이 방법을 기억해 놓으면은 그것을 습관으로 잘 배워 놓으면은 이제 시험에 있어서는 자신감이 있는 사람으로 될 거라고 믿어. 단기간에 성적 올리기 노하우 첫 번째는 문제 유형을 파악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두꺼운 문법책을 사서 아, 나 오늘부터 정말 공부 열심히 해야지 하고 기초부터 쌓아야지 해서 처음부터 두꺼운 책을 사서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하다 보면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려. 그래서 항상 어떤 시험이든지 특히 고졸 검정고시 영어 같은 경우에는 시험지를 먼저 보도록 해. 책을, 문법책을 펼치기 전에 출제 기출 문제를 먼저 펼쳐놓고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를 파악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해. 시험의 특성상 많은 아이들이 시험을 치잖아. 그러면 개 개인마다 어, 그 시험에 강한 강점이 다르다고. 그래서 시험을 만드는 출제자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유형을 배치를 해놓아서 어떤 친구들이 그 시험을 치더라도 이 문제는 강하고 이 문제는 약한 점을 가려내는 변별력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시험이든 그 문제에 해당하는 유형이 있기 마련이야. 검정고시뿐만 아니라 수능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어, 기출문제 몇 년치를 보고 어, 유형을 파악해보면 어, 비슷한 공통적인 유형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 오늘은 선생님이랑 그 문제에 대한 유형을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거든. 이 문제 유형만 파악을 해도 공부의 삼분의 일은 했다고 봐도 괜찮아. 그래서 단기간에 성적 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꺼운 책을 펼쳐서 공부하기 전에 시험 그 자체로 문제 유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보자. 그리고 두 번째는 기출 문제로 공부하는 거야. 자주 나오는 문제는 정해져 있어. 그 말은 그게 중요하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또 그 비슷한 문제를 내겠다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통하여서 내가 공부를 하는 것이 시간을 줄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어.
어, 그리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어, 기출문제에 나와 있는 빈도 높은 단어와 빈도 높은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해. 어떻게 일부터 백까지 전체를 다 알 수 있겠어? 전체를 다 공부하더라도 잊어버리는 게 생길 수가 있거든. 그래서 순서를 정할 때 중요한 것 그리고 급한 것 위주로 공부를 해 나간다면은 내가 단시간에 실력을 높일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어. 이 세 가지를 어, 검정고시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꼭 유념하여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를 해 나갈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공부를 해 나간다면 정말 몇 달 안에, 단기간 안에 영어 백 점도 노려볼 수 있다고 난 믿어. 자, 선생님이 이제 그 노하우 모조리 모조리 풀어줄게. 자, 실제로 문제 유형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검정고시 기출문제를 파악을 해야 되겠다, 그치? 기출문제는 필요한 친구들이 있으면은 무료로 공유를 해줄 거야. 신청 폼에 신청을 하면은 무료로 모두 어, 이메일로 발송을 하려고 하거든. 이거는 실제로 이천십구 년도 이 회 팔월에 친 시험이네. 자, 고졸 검정고시 영어는 스물다섯 문제라는 거. 그리고 한 문제당 그러면은 사 점씩 배점이 된다라는 거 다 잘 알고 있겠지? 자, 스물다섯 문제니까 많아야 스물다섯 개 유형이야. 어, 여러 가지 문법도 그렇고 단어도 그렇고 엄청나게 내용이 많아 보이잖아. 근데 시험 문제는 거기에서 중요한 것을 추려내서 문제를 내야 하기 때문에 모든 내용이 다 나오지 않아. 그러면은 우리가 중요한 것부터 공부를 해나가면 시간을 엄청나게 줄일 수가 있겠지. 근데 스물다섯 개가 아니고 선생님이 분석을 하고 수년간의 기출문제를 파헤쳐 보니까 크게 유형은 네 가지로 꼽을 수가 있어. 그거를 이제 다 같이 잡아보도록 한번 해볼게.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건데 어휘 숙어야. 검정고시는 어휘 숙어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딱 어휘 숙어만 다루는 것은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여덟 문제에서 약 열 문제 정도 배당이 되는데 스물다섯 문제 중에 거의 반을 차지하잖아, 그치? 근데 실제로 독해 문제에서도 내가 어휘나 숙어를 알지 못하면 해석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 검정고시는 거의 대부분 어휘와 숙어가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돼. 근데 어휘 숙어가 상당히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 알아야 될 단어는 그렇게 많진 않아. 어휘 숙어 문제를 선생님이랑 해설하면서 엑기스가 담겨있는 빈도가 높은 단어를 공유할 예정이거든. 선생님의 강의를 꾸준하게 들어온다면은 반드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쌤이 확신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은 실제 기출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같이 파헤쳐 보자구. 첫 번째는 직접적으로 단어의 뜻을 물어보는 문제야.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단어만 알면 일 초 만에 답을 풀 수 있는 문제겠지? 그리고 이 번, 삼 번도 마찬가지야. 숙어의 뜻을 묻는 것도 내가 이 숙어만 알고만 있으면은 일 초 만에 답을 풀 수 있는 문제야.
그리고 의미 관계를 나타내는 건데 어, 반의어인가 유의어인가 어, 비슷한 단어인가 반대의 뜻을 가진 단어인가를 살펴보는 건데 여기에서 나머지 색과 다른 것을 볼 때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그리고 전치사를 묻는 문제, 그리고 두 문장 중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를 찾는 문제, 그리고 교훈이나 격언, 속담 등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이거는 문장을 잠시 읽으면은 어느 정도 추측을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속담을 모든 속담을 외우지 않더라도 그렇게 어려운 질문은 나오지는 않아. 어, 그리고 이거는 독해 파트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독해를 읽으면서 들어갈 단어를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휘 파트에 나는 넣, 넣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여기에 넣었는데 독해 속에서 단어를 찾는 문제가 두 문제나 출제가 되고 있어. 기존의 문제 유형대로라고 하면은 이십사 번에는 연결어를 묻는 문제가 들어가는 게 맞는데 이천십구 학년도에는 이십사 번까지 독해 속의 단어를 찾는 걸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더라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단어와 숙어를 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어. 자, 선생님이 단어와 숙어 외우는 방법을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알려줄 텐데 기존에 외웠던 단어만 달달달달 외우는 거 보다 어, 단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외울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방법도 공유를 하려고 하니까 꼭 구독을 해서 시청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자, 두 번째는 문법이야. 문법은 실제로 시험에서 한 문제 또는 두 문제밖에 출제되지 않는다는 사실 혹시 알고 있었어? 우리가 영어를 시험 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문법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일 처음 학생들이 하는 오류가 문법 책부터 구매를 해서 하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실제로 문법을 조금 알아야지 해석을 할 수 있는 어, 것도 있어. 근데 시험에서는 문법을 직접적으로 묻는 질문은 한 문제에서 두 문제밖에 없다는 사실. 실제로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파헤쳐 볼게. 이와 같이 어, 보기가 how, when, what 이런 의문사나 접속사, 관계 대명사가 최근에는 조금 어려운 문제가 문법 문제에 나온다는 게 이 정도 나오거든. 근데 문, 문법이 앞서 말했듯이 출제 빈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 하지만 우리가 기초적인 문법은 알고 있는 것은 앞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야. 어, 그래서 문법 공부를 어떻게 하냐면은 어, 기출 문제를 통하여서 나오는 문법 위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기출 문제에 나오는 문법은 그만큼 어, 학생들에게 틀리기 쉽게 만드는 문제이거든. 그래서 이 문제 유형을 파악을 해서 이 안에 들어갈 빈도가 높은 문법 위주로 습득을 하고, 그리고 내가 실제로 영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문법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해 나갈 텐데 어, 여기에서도 문법책을 사면 있잖아. 문법책 안에 그 어, 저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법 지식들을 그 책 안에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책을 잘 만드는가도 되게 중요하잖아. 그래서 필요 없는 문법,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지 않는 문법, 시험에는 그닥 마, 많이 나오지 않는 문법조차도 책 안에 많이 실어 넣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 선생님이랑 문법 공부를 할 때는 정말 실생활에 필요한 문법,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하려고 해. 어, 그래서 책을 구매를 하여서 정말 문법을 공부하다 보면 어, 멘붕에 빠지잖아. 그리고 영포자가 돼버려. 영어를 포기한 사람이 너무나 많이 나오는데 문법은 정말 재밌는 거야. 왜냐면은 내가 실제로 영어를 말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이 문법이거든. 어떻게 문법을 대하는가에 따라서 내가 영어를 어, 실력을 더 높일 수 있고 그리고 재미있는 영어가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어, 결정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문법에 대해서 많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문법 문제는 고작 한두 문제밖에 없다라는 거. 문법 때문에 이제 머리 아프지 말기. 약속합시다. 약속, 약속해줘. 자, 이제 세 번째는 생활 영어인데 생활 영어는 어, 전체 문제에서 여섯 문제 또는 일곱 문제가 출제가 돼. 근데 생활 영어는 우리가 흔히 기초적으로 어, 들어왔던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이 부분은 되게 쉽게 어, 점수를 높일 수 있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 실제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파헤쳐보자. 실제 생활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는 어, A 또는 B의 심경으로 알맞은 것은 심경을 묻는 문제, 그리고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문장, 그리고 글의 순서를 찾는 것인데 어, 모든 지문 안에는 단서가 되는 단어들이 있어. 그래서 흐름상 조금만 읽더라도 답을 빨리 찾을 수 있는 문제 유형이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은 독해인데 독해는 실제 시험에서 여덟에서 열 문제 정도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잖아. 그리고 어, 다소 문장이 길어서 일단 읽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 독해도 어, 단어가 어휘력이 조금 상승하잖아. 그러면 이 독해 부분이 해석이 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어렵지 않아. 이것도 어느 정도 독해 파트도 나오는 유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익숙해진다면은 풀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앞에 짧은 문장에 비해서 읽는 속도가 조금 더딜 뿐이지 어, 읽고 문제 찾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 실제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 어떤 유형들이 있냐면 밑줄 친 it이 가르치는 것, 찾는 것, 그리고 글의 주제, 목적, 요지나 제목을 찾는 것, 그리고 도표나 광고 안내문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찾는 것, 그리고 세부 내용 가운데 내용과 일치하는 것, 또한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것들이 있고 어, 뒤에 이어질 내용을 찾는 것, 그리고 흐름상의 문장 집어넣기, 그리고 연결어 찾기. 이십사, 이십오 번은 거의 고정 문제지. 그리고 주제 찾기. 한 지문에 문제가 두 개 나오는 형태야. 그래서 지금까지 총 스물다섯 문제 정도 유형을 먼저 살펴보았는데 그 유형을 먼저 몸에 배이도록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 뭐를 통해서 공부한다고? 어, 기출문제를 통하여서 공부를 한다면 단기간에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오늘은 문제 유형을 파악을 한번 해봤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서 몇 회분을 같이 분석을 해서 실력을 어떻게 쌓아나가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노력을 한번 해볼게. 자, 선생님을 거쳐간 친구들은 사실 지금까지 고졸이 백 점을 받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반드시 백 점 받을 수 있다고 난 확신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생각과 의지야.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의지를 만들어낼 수 있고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야. 내가 그동안 공부를 쭉 안 해오고 완전히 바탕이 없는 기본이 없는 친구라 할지라도 내가 의지를 조금이라도 가지고 실천을 한다면, 그리고 공부를 해나가면서 당연히 어렵지, 힘들다는 거 잘 알고 있거든. 근데 그 힘든 과정 중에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내 행동을 지배를 할 수 있어. 그거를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어떤 친구들은 아, 원래 나는 영어를 못해서 하면 되겠어? 아, 내가 얼마만큼 해야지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나 열심히 해도 안 될지도 몰라. 그동안 내가 몇 년 동안 살아왔는데 영어를 해왔는데 안 됐잖아. 열심히 해도 잘 안 돼. 아, 나는 공부를 해가지고 구십 점 정도 맞으면 나 진짜 만족해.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해. 이 생각들이 나를 잡아먹어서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나는 반드시 백 점을 받을 거고 할 것이고 나는 할 수 있다. 이거를 하루에 공부를 하면서도 힘든 과정에서, 과정에서도 그리고 기출문제를 풀 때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드시 백 점을 받을 거고 나는 할 것이고 그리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를 세뇌를 시키도록 해. 그러면은 그 생각이 행동으로 이끌어지고 그 행동은 결국 점수로 이끌어질 수 있거든. 근데 점수를 백 점 받는다고 끝이 아니거, 아니야. 중요한 거는 이제 백 점을 받았다면 이런 형태로 어, 공부를 했던 그 습관들을 기억해서 이 검정고시뿐만 아니라 대학을 간다면 대학교에 가서도, 그리고 취업을 한다면 취업을 해서도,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이루고 싶은 어떤 목표치를 달성을 할 때, 그 목표치를 나아갈 때 내가 생각해야 될 그 기본 마인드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생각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여러분이 반드시 검정고시를 합격할 거고 그리고 이왕 백 점 반드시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선생님이 반드시 그렇게 만들 수 있도록 선생님도 같이 노력할 거야. 자, 검정고시 영어 완전 정복. 영잘알 HiMiyoung쌤이 아낌없이 퍼주는 강의. 다음 시간에 꼭 만나요. 이 강의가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남겨주고 애교 담긴 댓글도 하나 달아주면 선생님이 정말 힘이 날 것 같아요. Goodbye. See you next time.